수요예배에 참여한 사랑하는 모든 성도 위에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엘리사가 사역하던 시기 아람왕 벤하닷은 북이스라엘 아합 왕을 죽이려고 계획을 세우고 여러 번 습격대를 보냈지만 번번이 실패합니다. 왜 그런지 알아보니까 엘리사가 미리 그 사실을 왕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왕은 엘리사를 잡기 위해 마병과 많은 군사를 보냈지만 엘리사는 아람 군대 눈을 멀게 하고 사마리아 성으로 데리고 가 먹고 마시게 한 다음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수년의 세월이 지나고 패배의 상처가 잊혀질 때쯤 아람왕 벤하닷은 다시 군대를 모아 사마리아로 내려가 성을 에워쌉니다. 성안 사람들은 아람 군대 포위로 밖에 나가지 못하고 극심한 기근에 시달렸습니다. 경제난이 심해지고 성안 물가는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나귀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 비둘기 똥은 다섯 세겔에 판매됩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 절에는 나귀는 부정한 동물로 먹지 말라고 합니다. 살도 없는 나귀 머리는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비둘기 똥은 팔레스타인에서 자라는 식물입니다. 꽃잎 모습이 비둘기 똥처럼 보여서 비둘기 똥이라 불렀습니다. 영양가가 없는 음식물이죠. 당시 은 한 세겔은 노동자 사 일치 임금이었습니다. 오늘날 하루 일당이 십만 원이라고 하면 은 한 세겔은 약 사십만 원이 됩니다. 나귀 머리 하나가 팔십 세겔이면 약 삼천이백만 원이 되고 비둘기 똥이 오 세겔이라면 오늘날로 약 이백만 원 정도 되는 셈입니다. 식량을 구하기 어렵게 되자 여인들은 이성을 잃기 시작합니다. 모성애가 무너집니다. 두 여인은 서로 약속했습니다. 오늘은 내 아이를 먹고 내, 내일은 너 아이를 먹자. 결국 한 여인은 아이를 삶아 먹습니다. 다음 날 다른 여인 차례가 되자 그 여인은 자기 아이를 숨겨버립니다. 첫 번째 여, 여인이 왕에게 달려가 억울함을 호소합니다. 이 끔찍한 이야기를 들은 북이스라엘 왕은 충격과 절망에 옷을 찢고 베옷을 입고 회개를 합니다. 밖에는 아람이 이제 포위하고 안에는 경제 부도가 나고 윤리가 상실되는 모습을 보자 왕은 이 상황을 어떻게 타개하고 해결할지 몰랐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기근이 왔다며 엘리사 선지자를 죽이겠다고 이제 하며 사자를 보냅니다.
엘리사는 그때 왕과 신하들에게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들으십시오. 내일 이맘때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할 겁니다. 고리, 고운 가루 한 스아는 이제 칠 점 오 리터로 페트병 약 일곱 개 정도의 양입니다. 이 양은 성인 일주일 분 식량입니다. 비둘기 똥 가격의 오분의 일 정도의 가격으로 일주일 식량분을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일이 되면 폭등했던 물가가 이제 안정을 되찾고 경제가 회복된다는 말씀입니다. 엘리사는 아람 군대가 이제 포위가 없어지고 다시 평화가 찾아올 것이라는 이 구원 메시지를 시장 물가로 제시하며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듣고 왕의 장관은 하나님께서 하늘의 창고문을 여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느냐 하며 합니다. 왕의 장관은 왕을 섬기는 고위 장교, 군 장교입니다. 당시 사람은 하늘에 비와 복을 주는 창고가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창을 열어 우리에게 곡식을 불어준, 부어준다고 해도 이제 물가 안정은 잡기 불가능하다라고 이제 하면서 의심을 넘어 조롱을 합니다. 하나님이 와도 못한다는 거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 능력을 대놓고 무시합니다. 엘리사는 장관에게 너는 내일 하나님 기적을 듣지만 얻지는 못할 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약속의 말씀을 이루실 준비를 합니다. 누구를 통해서 하십니까? 나병 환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구원의 약속을 이루실 준비를 합니다. 삼 절 성문 입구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었습니다. 나병 환자는 오늘날 한센병이 아니라 전염성 피부 질환입니다. 구약시대 메초라임 나병 환자는 사회적으로 완전히 격리된 자들입니다. 형제들과 같이 살지 못하고 마을 밖으로 쫓겨나 혼자 거주하는 자이죠. 하나님 심판을 받았다는 편견 아래 세상에 버림받은 존재들입니다. 배고픔까지 더하자 사 절 성 안에서 굶어 죽고 성 밖에서 굶어 죽고 차라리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합니다.
가만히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기보다 목숨을 걸고 적군으로 들어가 양식을 구하는 길이 더 낫다고 결정합니다. 아람 사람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릴 것이고 죽이면 죽을 것이요. 이 고백은 아하수에로 왕에게 가는 에스더의 고백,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는 고백과 비슷합니다. 나병 환자와 에스더의 고백을 보면서 우리는 생과 사를 하나님께 맡기는 신, 신앙을 봅니다. 하나님 섭리에 맡기는 삶입니다. 인간 계산을 뛰어넘습니다. 계산할 수 없는 인생에 목숨을 겁니다. 도박과는 다릅니다. 도박은 돈을 벌었던 경험 플러스 내가 잘 될 것이라는 확신 위에 망하면 망하리이다 하고 내 인생을 겁니다. 계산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믿음의 삶은 나에게 믿음의 근거를 두지 않습니다. 나의 확신을 철저하게 부인합니다. 보이는 상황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께 믿음의 근거를 둡니다. 하나님이 믿음의 대상이죠. 그리스도인은 내일을 살지 않습니다. 오늘을 삽니다. 오늘을 사는 자는 내일을 계산할 수 없습니다. 오늘 하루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을 믿으며 최선을 다해 삽니다. 우리는 오늘을 살며 요셉의 창고처럼 내일을 준비하고 계획해야 합니다. 꿈과 목표를 가져야 합니다. 필요한 지혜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미래를 위한 준비와 목표와 꿈이 내 계산대가 아니라 주님 손에 맡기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나병 환자는 오늘 자신이 할 수 있는 믿음의 행동을 걷습니다. 믿음은 반드시 움직임을 동반합니다. 믿는 바에 따라 우리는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보죠. 요즘 부모들은 자녀가 영어를 해야 자녀들 미래길이 잘 풀릴 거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대에 영어는 꼭 필요하죠. 이 믿음 위에 부모들은 시간과 노력과 자원을 들여 어떻게 해서든지 아이들을 영어 유치원에 보내고 방학에 해외 프로그램에 보내고 할 수 있으면 유학까지 보냅니다. 영어 교육의 옳고 그름을 떠나 우리는 믿는 바에 따라 우리 시간과 노력과 자원, 심지어 마음이 들어갑니다. 우리 믿음이 우리 삶을 움직이게 합니다.
네 명의 나병 환자는 하나님께 믿음을 가지고 움직입니다. 해진 무렵 아람 진영으로 출발하죠. 그들은 어떤 결과를 맞이했습니까? 육 절 보시기 바랍니다. 주께서, 하이라이트 밑줄을 치셔야 합니다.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 소리를 듣게 하셨습니다. 마치 천둥 소리와 거대한 군대 소리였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움직일 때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믿음을 가지고 움직이는 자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루하루 믿음의 삶을 살 때 언젠가 우리 인생의 뒤안길을 돌아보았을 때 우리는 우리 믿음의 발걸음을 통해 놀랍게 하나님이 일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뜻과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이 믿음이 필요합니다. 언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하셨다는 고백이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이 고백이 무뎌지지는 않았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오늘 말씀에 주께서 자리에 내가 했다는 고백이 우리 삶에 있어서입니다. 주님 자리에 내가 서 있습니다. 내가 이룬 결과와 성공에 도취되어 나를 인식하며 오늘을 살지는 않으십니까? 내 모습에 좌절하며 세상과 주변 사람과 비교하며 나를 인식하며 살지는 않습니까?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믿으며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낸 환청을 듣고 아람 왕은 이스라엘 왕, 헷사람 왕들과 애굽 왕들이 이제 군대를 보냈다고 오해합니다. 헷 왕국은 도시 하나가 곧 나라였고 여러 도시들이 연합하여 하나의 왕국을 이뤘습니다. 오늘날 북부 시리아와 터키 남동쪽에 위치한 왕국입니다. 위에서는 헷 지역 왕들이 내려오고 아래에서는 애굽이 이제 내려와 북이스라엘을 도와주러 연합했다면 우리는 끝이다 라는 이런 고백 속에 아람 진영은 공포에 휩싸여 겁에 질려 말과 나귀 진영을 그대로 두고 한밤중에 급히 도망갑니다. 북이스라엘은 칼 한 번 휘두르지 않고 하나님 능력으로 전쟁에서 승리하고 아람 포위로부터 자유케 되고 구원받았습니다. 팔 절 나병 환자들이 아람 진영에 이르자 아람 군대는 이미 사라지고 도망갔습니다. 혹시 몰라 진영 끝에 이르러서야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깨닫자 한 장막에 들어가 먹고 마시고 즐거워합니다.
일 절에서 엘리사를 통해 선포된 하나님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었습니다. 약속의 마-, 말씀의 성취를 나병 환자가 가장 먼저 보게 되죠. 나병 환자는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아람 손에서 구원하신 현장에 가장 먼저 발을 딛게 됩니다. 하나님께 믿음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구원을 보게 됩니다. 나병 환자는 하-, 하나님 구원을 만끽하고 버려져 있던 금과 의복을 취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널브러진 재물을 보고 욕심이 생긴 겁니다. 약탈당할까봐 염려하여 재빨리 숨깁니다. 자기를 무시하고 홀대한 성안의 사람들을 생각하며 얼마든지 재물과 음식을 가지고 다른 지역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나병 환자는 자신들의 배만 채우는 행위를 뉘우치고 성 안에 굶주리고 죽어가고 있는 자기 동족들, 형제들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구 절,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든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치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합니다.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경외해서 굶주림에 있는 백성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양식을 이딴 소식을 이제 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네 명의 나병 환자는 성으로 돌아가 문지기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합니다. 우리가 지금 아람 진영에서 오는 길인데 그곳에 사람은커녕 인기척도 없었습니다. 다만 말과 나귀만 묶여 있을 뿐 장막도 벌어진 채 그대로 있었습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본 그대로 하나님이 하실 일을 이제 성전 문지기에게 전합니다. 과장하거나 변형시키지 않고 아름다운 소식 그대로 전하죠. 십일 절 이 말을 들은 성전 문지기들은 기뻐 소리치며 왕궁에 이 사실을 보고합니다. 나병 환자는 하나님 은혜의 구원의 소식이 자기만 소유할 수 없는 내용과 크기를 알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마음은 성 안에 있는 사람들까지였습니다. 아라, 아름다운 소식에서 소식은 히브리어로 베소라로 기쁜 소식을 의미합니다.
기쁜 소식을 전해야 합니다. 이 소식은 나병 환자만 구원하는 기쁜 소식이 아니라 사마리아 성 안의 사람들을 구원하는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아름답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기쁘다, 좋다, 선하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구원은 좋고 기쁘기에 혼자만 가지지 말고 전해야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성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아람 군대를 내쫓으시고 북이스라엘에게 구원을 베푸셨는데 여전히 아람 군대가 포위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우리 생각에 따라 삶의 모습이 결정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 그렇게 사는 겁니다. 그런데 생각의 범주, 사람이 사고할 수 있는 능력은 우리가 보고 듣고 어떤 환경에 사느냐에 따라 영향을 받고 결정됩니다. 성 안에 있는 사람은 아람 군대가 포위하고 있다는 생각의 범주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밖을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생각에 묶여 있었습니다. 이 생각을 깨트려야 합니다. 너가 믿고 있는 생각이 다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 하나님 구원 소식을 들려줘야 합니다. 안 그러면 계속 성 안에서 고통을 받을 겁니다. 사탄은 아람 군대처럼 이 세상을 포위하고 하나님 구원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 마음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어떻게 해요? 자기 생각에 갇히게 합니다. 생각을 통제합니다. 오늘 성 안의 사람들처럼 성 안에 세상이 다인 것처럼 보고 듣고 행동합니다. 오늘 사마리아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은 이 세상을 대변합니다. 성경은 인간 문제의 원인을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이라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 후 하나님 형상이 깨어져 죄와 죽음이 세상에 들어왔고 인간은 하나님을 버리고 죄인이 되었습니다. 죄인의 삶은 무엇입니까? 스스로 웅덩이를 파는 삶입니다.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권세 잡은 자, 육체의 욕심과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살다가 사탄을 따라가는 삶이 되어 허물과 죄로 죽는 인생, 심판을 받는 삶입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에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요즘 사람들은 이 땅의 삶이 끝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 삽니다. 유럽의 떼제 수도원에 가면 수십만의 젊은이들이 모여 기도하고 묵상합니다. 그 중에 비종교인도 많이 있습니다. 순례자의 길이라고 하는 스페인의 산티아고에는 수많은 순례객들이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 옵니다. 왜 그렇게 여행을 많이 합니까? 이성과의 사랑에 매달립니까? 요즘 왜 이렇게 무당과 점집이 많이 생깁니까? 영혼의 목마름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한때 영혼의 목마름이 있어 세상 가운데 이리저리 방황했습니다. 열심히 살고 자녀 손주 다 봤지만 이 목마름이 채워지지 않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기쁜 소식, 하나님 은혜의 구원을 경험하고 하나님 관계가 회복되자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요 상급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영원한 영혼의 목마름이 해결되었고 인생의 답을 찾았고 참 안식과 평안의 기쁨을 누립니다. 우리는 나병 환자처럼 아름다운 소식을 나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침묵하고 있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나병 환자를 들여주셔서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로 쓰시겠다 합니다. 이 소식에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사마리아 성 안에 있는 사람들까지입니다. 하나님 마음은 온 백성이고 열방입니다. 하나님 뜻대로 기쁜 소식, 하나님 은혜의 구원을 전해야 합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십오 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리라. 하나님께서 기쁜 소식을 전하는 여러분의 발걸음을 아름답다고 합니다. 본문에 나병 환자의 걸음이 아름다운 소식이었듯이 은혜의 구원을 누리며 그 기쁨의 이유를 나누는 우리는 아름다운 성도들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사마리아 성 안에 고통 속에 있는 사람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구원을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성을 포위한 아람 군대를 내쫓으시고 하나님 구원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었습니다. 이 은혜를 첫 번째로 누린 사람은 편견과 소외를 당한 나병 환자였습니다. 그들은 자기들만 잘 먹고 잘 살 수 있었지만 그러지 않았습니다. 왜요? 하나님 마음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마음이 사마리아 성을 향했습니다. 하나님 은혜의 구원이 사마리아 성까지 미쳐야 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 그들을 내버려 두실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은혜의 구원 소식을 전하고 사마리아 성안 사람들도 은혜의 구원을 누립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이 천국 복음이 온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은혜의 구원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 열방 가운데 이웃들에게 은혜의 깊은 소식을 전하고 약속을 성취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성-, 함께 성취할 은혜 입은 나병 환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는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는 자들입니다. 우리들에게 사마리아 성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구원의 소식을 전하시기를 은혜 입은 나병 환자가, 나병 환자가 되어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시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